눈 이물감 방치되면 악화되는 이유. 눈 이물감, 아씨, 눈에 뭐 들어간, 아, 눈에 이물감 뭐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나요? 뭐 이렇게. 근데 눈 이물감은 이제 눈 미세먼지, 균, 바이러스, 뭐 황사 이런 것이 모래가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고, 또 쇠작업 같은 거 하다가 쉬 하는 쇠작업 하다가 뭐가 들어가서 그럴 수도 있고, 또 안구 건조가 심하면서 눈 미세먼지, 눈물이 잘 분비가 안 되고 마이봄샘 기름샘이 분비가 잘 안 되면서 그럴 수가 있고, 또 눈에 혈류순환이 안 돼서 그럴 수 있고, 또 눈에 염증, 염증이 있으면서 이물감이 동반하는 수가 있고, 이물감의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물감을 방치하게 되면 그것이 염증으로 되고, 각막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눈이 부시고 이렇게 이물감이 있고, 또 심해지면 이제 염증이 되면 각막 혼탁이 되고, 혼탁이 되면 시력장애까지, 뿌옇게 가려서 시력장애까지 될 수가 있고, 각막 이식까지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을 하거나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